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유진입니다. 제가 발표할 포스터의 주제는 이십, 삼십 대 성인의 공복혈당 장애와 신체활동 및 음료 섭취와의 관련성입니다. 자료조사는 제육 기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당뇨병은 전 세계적으로 유병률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경우도 십구 세 이상 성인 당뇨병 유병률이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청년층의 약 이십삼 퍼센트가 당뇨병 전단계에서, 전단계인 것으로 나타났고, 당뇨병 전단계의 경우 공복혈당이 정상 수준보다 높게 유지되면서 연간 이에서 십사 퍼센트의 확률로 당뇨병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 젊은 성인의 공복혈당 장애를 예방 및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공복혈당 장애의 경우 좌식생활 및 신체활동 수준, 식생활에 의해 영향을 많이 받는 만성질환으로 비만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이십, 삼십 대 성인들의 신체활동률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으며 비만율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당음료의 섭취 또한 다른 연령대에 비해 젊은 층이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는데, 최근의 선행연구에 따르면 단순당의 함유량이 높은 가당음료의 경우 비만의 유무와 관계없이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이십, 삼십 대 성인의 공복혈당 장애와 신체활동 및 가당음료 섭취량 사이의 관련성을 파악하고 청년들의 공복혈당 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생활습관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본, 연, 본 연구는 제육 기 국민건강영양조사 원시자료를 활용하였으며 연도별 검진조사 및 건강설문조사, 영양조사, 식품섭취빈도 조사 자료를 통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분석 대상은 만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의 성인으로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계 질환, 만성기관지염을 진단받은 사람은 분석에서 제외하였으며 임산부와 일일 섭취량이 오백 칼로리 미만 혹은 사만 칼로리 이상인 열량 섭취자도 제외하였습니다. 최종 분석 대상자는 삼천팔십구 명이었고 이들은 공복, 이들을 공복혈당 장애 유무 또는 가당혈, 가당음료 섭취 빈도를 기준으로 분류하여 각 그룹의 인구사회적 특성과 그룹 간 가당음료 섭취 빈도, 또 섭취 빈도 및 신체활동 요소들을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분석한 인구 사회적 특성으로는 성별, 연령, 교육 수준, 흡연 여부, 음주 여부, 신체 조성 등을 사용하였으며, 신체활동 요소로는 걷기 활동량, 중강도 신체활동량, 고강도 신체활동량을 메츠로 환산하여 비교하였습니다. 운동 유형에 따라서는 주당 근력운동 횟수와 유연성 운동 횟수, 유산소 신체활동 실천 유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그룹의 상대 악력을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공복혈당 장애 유무에 따른 인구 사회적 특성 비교에서는 성별과 연령, 교육 수준, 흡연 유무, 체중과 비엠아이에서 차이가 나타났으며, 가당음료 섭취 빈도에 따른 인구 사회적 특성 비교에서는 연령, 신장, 체중, 비엠아이, 교육 수준, 흡연 여부, 음주 여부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체활동 요소를 비교했을 때는 대부분 항목에서 차이가 없었으며, 오히려 당뇨 전단계 그룹의 유산소 신체활동 실천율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공복혈당 장애를 가진 청년들이 유산소성 신체활동을 통해 혈당 관리를 하기 위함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으며, 추후 후속 연구를 통해 분석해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본 연구를 통해 이십, 삼십 대 성인의 공복혈당 장애와 가당음료 섭취 빈도 및 신체활동량의 관계성을 파악해 본 결과 젊은 성인, 젊은 성인의 공복혈당 장애의 경우 가당음료 섭취 빈도 또는 신체활동 실천율보다는 흡연 여부와 체중, 비엠아이 등의 신체 구성과의 관련성이 더 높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젊은 성인의 공복혈당 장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본인에게 맞는 적절한 신체활동을 실천하여 건강 체중을 유지하고 금연을 실천하도록 권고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